안녕하세요. 단단 사모입니다. 이 단원을 마무리하고 놀라운 이야기 일 차년도 일 학기 삼 단원 십자가의 길이라는 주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향하며 일어난 일들을 이제 배우게 될 거예요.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향하신 그 길에 어떠한 일들이 있었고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할지 느끼고 알아가는 시간이 되기 위해서 이번에도 열심히 한번 달려가 볼까요? 그 이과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매 단원마다 있는 요절송 시간입니다. 요절송은 단원의 주제 말씀 구절을 외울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. 어렵겠지만 열심히 연습해 보셔서 아이들이랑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 차년도 일 학기 삼 단원 일 과 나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해요 라는 제목의 저학년 공과로 오늘도 들어가 볼까요? 고고고! 먼저 어린이용 교재 이십사 쪽입니다. 예수님의 표정이 어떠한가요? 어, 굉장히 슬퍼 보여요. 예수님의 마음이 엄청 엄청 아프시고 속상하셨대요. 왜 그랬는지 우리 놀라운 이야기를 한번 읽어볼까요? 그렇게 읽어본 뒤에는 빈칸에 있는 A와 B에 들어갈 인물의 이름을 써보는 거예요. 정답이 무엇일까요? 정답은 A는 예수님, B는 바라바입니다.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시고 또 고쳐주시고 사랑해 주셨는데 사람들은 그 일을 다 잊어버리고 반역자 바라바 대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어요. 그래서 예수님이 많이 많이 슬퍼하셨대요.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놀이카드로 넘어가 볼게요. 어린이용 교재 칠십삼 쪽에 있습니다. 첫 번째 그림, 유대 관습에 따라 빌라도는 재판정 앞에서 예수님과 바라바 둘 중에 누구를 풀어줄지 물어봤어요. 두 번째 그림, 백성들은 예수님이 아닌 반역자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소리쳤어요. 세 번째 그림, 빌라도가 예수님을 가리키며 이 사람을 어떻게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고 묻자 백성들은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어요. 네 번째 그림, 빌라도는 백성들의 말대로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채찍질한 뒤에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었어요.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디에 못 박으라고 했죠? 맞아요. 십자가입니다.
여기에 그림 중에 숨어있는 십자가가 있대요. 십자가는 총 다섯 개인데 십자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 거예요. 정답은 교사용 교재 칠십육 쪽을 참고해 주세요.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. 아이들이 이것을 분명히 기억할 수 있도록 꼭꼭 강조해 주세요. 첫 번째 놀이는 생각 찾아 줄긋기입니다. 재판에 임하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지 알맞은 내용의 줄을 그어볼 거예요. 일 학년 어린이들은 아직 글씨를 못 읽거나 힘들어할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선생님께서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빌라도가 있네요. 빌라도의 생각은 무엇이었을까요? 정답은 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시기하고 있구나. 아휴, 참 골치 아픈 일이다. 난 이 일에서 빠져야겠다. 이게 정답. 제사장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? 정답은 저자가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다. 이것이 정답입니다. 백성들은 무슨 생각을 했지요? 더 이상 예수님 필요 없어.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아니야. 이렇게 생각했대요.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요? 하나님, 아무 말도 할 수 없네요. 이렇게 정답을 찾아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 놀이는 영접기도 함께하기입니다. 교사용 교재 칠십구 쪽을 참고해주세요. 여기 안에 있는 기도문이 있어요. 여기에 자기 이름을 적어 읽어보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는 활동이에요. 저는 이렇게 기도문을 뽑아서 아이들에게 나눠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집에 돌아가서도 기도문을 일주일 동안 읽어보고 기도하는 영상이나 음성 메시지를 받아서 그 미션을 해온 친구들에게는 선물을 주셔도 정말 좋겠죠? 오늘은 이 기도문을 읽으면서 마무리를 해볼 거예요. 예수님, 다은이는 그렇게 강하지 못해요. 그래서 어떤 때는 죄인 줄 알면서도 그것을 물리치지 못해요. 다은이의 생각과 행동이 죄로 가득 차 있을 때도 많아요. 이런 다은이를 위해 모욕적이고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께 감사드려요. 이제부터 다은이의 삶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다은이를 다스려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오늘의 이 기도가 우리 아이들과 선생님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 삼 단원 이 과에서 만나요. 뿅!